낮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곳곳으로는 소나기 소식이 잦습니다. 오늘까지 강원 내륙과 경남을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예보되어 있고요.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수도권과 충남 북부를 중심으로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. 곳곳으로는 천둥과 번개 또 우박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앞으로 갈수록 기온은 오름세를 보이겠고요. 주 후반에는 서울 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. 따라서 내륙으로는 당분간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으로 무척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는 옷차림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전국 대부분 내륙과 서해안 또 강원 동해안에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. 이동하실 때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. 이어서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 한낮 기온 이십육 도, 대전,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. 인천 아침 기온 십오 도, 낮 기온은 이십이 도가 예상됩니다. 경기 북부 지역 고양 낮 기온 이십육 도, 경기 동부 지역 남양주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고요. 경기 남부 지역 낮 기온은 이십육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당분간 해상으로는 짙은 바다 안개가 끼겠고요. 또 해안으로는 저지대 침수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도 곳곳으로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